저거 굿자 저거 접속 이벤트예요?
네.
어, 난 그때 없어가지고 몰랐는데.
이번에 그 뭐지? 최근에 이게 바뀌었잖아요. 바뀌면서 다 줬어요. 그날 접속한 사람들.
이야, 난 그때 없었는데 아쉽.
<laughs> 저거 말고도 코스튬 하나 줬을 거예요.
코스튬까지? 와, 대박.
예, 지금 여름 배경이잖아요.
아,
와, 덥다, 미친.
래시가드였나?
저도 더움.
아껴 있겠어요. 아껴 있겠어요.
어,
오.
밖에 있지 마세요.
<laughs>
실패하면 보상 준대요. 어,
피부에 양보하세요.
내가 아는 니는 저러지 않아. <laughs>
동심 파괴림.
뭐요? 왜요? 뭐?
내가 아는 니는 저러지 않다고.
그래요? 뭐?
거기 핵지원.
어?
아니?
저거 언제까지 만드나?
맞긴 했냐? 아니, 1200에 떴는데 안 죽는다고? 이걸도 방이냐?
공이요.
이걸 맞은 것 같은데?
이글이 대신 맞아줬긴 했죠.
그거 맞았는데 1200밖에 안 뜬다고?
반 달았어요, 반.
그 햄버거 먹지 말고 이제 도시락 드시고 빨리.
<laughs> 도시락을 전장으로 보내주시는데?
넘.
아우, 쌍 나만 노리네.
없네, 진짜.
어?
아,
없네, 씨.
빠졌다.
또 파스콘이었어?
금 빠졌다, 나이스.
뭐?
진입.
야, 파수는 왜 이렇게 많이 보이냐?
예.
나이스. 오네! 오, 사랑해요. 도망갈 거야.
미안해요.
지뢰, 지뢰.
휴통 공이요.
도망가지 말고 먹어, 먹어, 먹어.
휴통 공이요, 님들아, 휴통 공.
아, nice, nice, nice. <laughs> 오, 감동이라고.
먹어. 도망칠 거 먹어.
님들 휴통 공이에요.
그걸 왜 감동이라고. 아, 보호받는다는 느낌이 이런 거구나.
휴통 공.
또 공이었어요?
공.
네.
아니, 다 여기 이쪽으로 오면 어떡해. <laughs> 다 몇 명은 타워 때려야 될 거 아니야.
Trooper가 더 중요함.
아,
내 생명이 중요함.
아, 32분.
잡았어.
어, 군캔? <laughs>
나이스.
어디가?
타라, 타라.
파라, 나도, 나도, 나도.
타라, 타라, 가게 냅두어라. 가게 냅두어라.
없어, 나도.
아, 없네? 에반데? <laughs>
어? 뭐야?
나 일로 쌌는데.
이야, 내가 까마귀를 물고 에너지 손길하니까 꽃에 물 주는 꼴 됐어.
바로 1번 밀러 가죠?
저 그냥 민들레 펀치 해야 될 것 같아요.
민들레는 양양펀치.
저 안 그래도 분위기 이거잖아. 민들레 양펀치.
근데 양을 한 번 더 붙였으면 되는데. 아, 린 왜 저래?
니님 왜 저래가 아니라 닌 왜 그래? <laughs> 아니에요.
아, 왜 그래, 왜 그래. 왜 저래가 아니라.
우린 이거 빨리 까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엘리 죽는다. <laughs>
오!
어머.
어? <laughs> 나 밥 주러 가야 돼.
우리 린!
밥 주러 가야 돼. 밥 주러 가야 돼. 밥 주러 가야 돼. 밥 주러! 아씨, 개빡치네.
아!
어이, 뭔데?
그쪽 맡길게요.
아, 못 살렸어. 아, 너무 화나. <laughs>
하나만 먹을게요.
하나가 이쪽. 아, 이쪽으로 와, 제발. 왜 안 오는 거야?
땄습니다.
사각지대라.
아,
밥 어디로 줘야 돼, 이거? 내려와, 쭉쭉 내려와, 쭉 내려와. 왜 지뢰 밟았네?
멍청한 자식. 어디서 날 노리려고.
아.
밥 먹어.
이들 자꾸 나대네.
응? 나 뭐 잘못 들은 건가? <laughs>
이들 자꾸 나대네.
이들 2렙이라서 그래요.
이들이 나 무서운 줄 모르네. 또 오네.
여기 누구 있는 것 같은데?
빠져.
타라 짤, 타라 짤. 아, 미친. 야, 0 떴어. 와. <laughs>
어?
내
미안.
쓸 수 없잖아요.
한도, 하야.
아니 방금 타라라지 않았나?
나 죽어요.
어딜 햄버거를 먹어. 죽을 건데.
죄송해요. 저 햄버거 먹고 죽었는데.
어?
오던가 지뢰 있는데. 오던가.
이게 방이었어?
뭐 방이네.
이게 방이었어요.
거기.
내 양도, 오! 야, 억울해 제대로 끌렸네.
야, 우리 디노니, 디노니 살려, 디노니.
자가치료. 오!
오.
야, 이들 자신 있는다, 이 새끼야.
휴톤 날라와요.
오, 오, 막상.
<laughs>
잠깐만요.
오호.
어그로 존나 잘 끄네? 미쳤는데?
아, 드니스 안 돼.
안녕히 계세요. 네, 저 왜요? <laughs>
드니스 죽으면 안 돼.
네, 저 왜요? <laughs> 나 살았.
하.
지워.
야, 엘리 왜 영데스야? 어?
개피!
나이스.
내리다. 내리비다.
이것만 먹을게요.
내리비다. 아, 그것만 먹는다며.
그러게요. <laughs> 아, 님 때리고 있었는데
거짓말쟁이.
사실 반대였던 거임.
거기서 나올 줄은 몰랐어. 오우, 미아 물불 맞아버렸어.
야, 자꾸 놔두면 뒤져요.
박수 좀 깨줘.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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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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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미아 여기 있다.
미아, 미아 뒤에. 오.
야, 저걸 저렇게 스무스하게 지나가네.
어, 트루퍼. 방어네.
지뢰 설치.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오케이, 오케이.
세 마리, 세 마리, 갑시다. 세 마리.
여기 미아 있어.
그렇지. 뭔가 맞았어. 나도 맞았어.
아, 철거반!
어, 휴통 뭐야? 휴통 뭐야? 휴통 뒤에, 휴통 뭐야? 오! <laughs> 미쳤냐고, 이 새끼야. 뒤져. <laughs> 어이, 겁이 없네, 이 새끼.
와우. <laughs>
어우.
이거 밥 먹어. 밥 먹어.
밥은 이따가. 지금 일해야 돼.
님 그러다 뒤져요.
안 죽어.
제로 파이어. 아니야?
아니요, 썼어요.
어, 뭐야.
썼어요, 방금.
아하이.
아잉?
먹었어요?
어, 나 죽나?
이제 내려오면 밥 바다다. 어, 아니네? 아, 천. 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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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아.
휴톤 이쪽으로 오거든요?
피 없는 사람 누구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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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그렇지.
아이씨.
아, 밥 잘 들어간다.
안 죽었어. 그 와중에 안 죽었어, 아무도.
밥을 너무 잘 넣어줬네.
아니, 싸우면서 밥을 입으로 먹여줘, 그냥. <laughs> 강제로 들어와, 밥이.
떠먹여주는 아무도 못 죽는다.
여기 통로에 미아 있어요, 통로에.
밥이 강제로 들어와. 오케이, 확인. 없는데?
있어요.
있네?
있다 있잖아.
있네? <laughs> 아유.
<laughs> 있다 있잖아.
요. 어? 왜 저킹?
가게에 냅두어라.
가게 두어라.
아, 안 물어보네.
어차피 그는 곧 죽을 자이니.
일본들?
어디 가요? 밥 먹어야지.
얌.
어.
일장 같구나. 그래서 센 거구나.
오맘.
아! 와우.
와, 뭐야. 누웠는데 밥을 자동으로 먹었어.
자동밥 서비스가 이런 느낌인 건가?
진짜 당황했다.
줄렐랑 치는 모습 좀 보소?
뭐 이 자식아.
존내 귀엽네? <laughs>
먹어!
아니? 걔 개핀데?
엄마 밥 줘.
새끼요.
엄마 밥 줘.
아, 제발!
어디야?
밥을 3만 원.
여기 뒤에!
응, 뒤져요? 아, 저기 어딨어? 여긴가? 여기네.
아니.
아, 내 머리카락.
빠져, 빠져.
여기 밥 있어. 밥 먹어. 이거 밥 먹어. 빨리. 빨리 밥 먹어. 아이고, 못 살아, 정말.
제 솥밥이 되었어.
한국인의 힘은 밥심인디. 밥을 안 먹으면 묵자정기요?
이 밥을 먹으려면 일단 건전한 상태에서 먹어야 된다고 배우지
한국인이랑
응?
않았나요? <laughs> 휴톤이 자꾸 뒤치노리는데 휴톤 좀 봐야 될 듯, 우리가?
애들 지나갔다.
아니, 웨슬리의 지뢰가 봐줄 거예요.
그, 지뢰요? 지뢰 전에 내가 죽었는데?
내 지뢰는 일회용이다.
거의 마인급임.
여기 휴톤.
확인. 어이구, 밥이 또 한.
등수 묶을 수 있음?
아!
타라 레베카 쪽으로 간다.
뭐야. 제발, 제발, 딸피, 딸피.
네, 땄어요.
봐봐, 나 개, 빡치네. 드니스, 밥 먹자.
아, 제발.
드니스, 밥 먹자. 억울해. 나도 억울해.
<laughs> 너무 자연스럽게 잡으셨잖아. 제 짚고 사셨나요? <laughs>
그림자 분신술?
와.
야, 이제 누가 리노님인지 한번 맞춰봐라, 이 자식들아.
사람처럼 움직이는 게 나다.
사람처럼 움직이는 게.
너?
어, 뭐야. 왜 없다가 생겨?
<laughs> 지나갑니다. 드니스, 밥 먹자.
우왕, 맛있다.
누나, 감, 빨리 와.
엄마.
아이, 더러워, 아이, 더러워. 오, 넌 못 지나간다.
넌 지나갈 수 있다.
응, 지뢰얌.
갑니다, 가요.
핵이 없네, 하필.
아, 뚜벅이, 뚜벅이 내 슬퍼.
우와!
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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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치. 아,
2대1로 뒤질 수 없어! <laughs>
여기 3이고 3이고 3!
와, 너무 자연스럽게 와서.
아, 거들어. 아, 제노였는데.
나이스.
아, 제노였는데.
네, 들어가.
나 지금까지 1티였네.
제노 였던 거임.
공식 제노로 합시다.
그래요.
제노 였던 거임. 역시 제노 차단자 유메 같구나.
이글, 이글.
드니스는 과연 살 수 있을 것인가? To be continue.
백. 막타는 뭐 났던 거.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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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살았다. 쭉 빼! 드니스 도와줘.
뭐야, 쟤. 안녕히 계세요.
빨리 서포트해, 빨리.
무익한 싸움이에요. 도망가세요. <laughs>
그러니까 trooper 하자.
그리고 저는 리세스 스프린터입니다. 이속이 겁나 빠르죠. 헤헤, 겁나 빠르다.
아.
후후.
허리를 줄, 뭐야, 깜짝아. 오우씨.
이거 뭐지, 근데? 버프다.
어떤 버프요? 공buff 아니면은 방어 버프.
공버프.
공버프요? <laughs> EX가 안 떴잖아요. <laughs>
아, 못 봤어요.
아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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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거기에 파스콘 있거든요?
<laughs> 미야 뭐야? <laughs> 미야 뭐야?
이글 간다. 그쪽으로 이글 간다고. 이글 간다고.
어이, 개웃기네. 개웃기네. 하나도 안 맞네.
살려줘! <laughs> 살려달라고! 살려줘!
어.
안녕.
슈아로 죽어도 정도가
오, 쉣. 미야 존나 귀여웠다, 미야. 나랑 맞췄는데, 님이 장벽슴.
아, 자꾸 어디를 들어오고 자꾸 나가려고 하니까 나가버려요.
쏘지 마세요.
빠져. 빠져, 빠져.
네?
빠져, 빠지라고, 빠져.
엘리가 마무리해.
빠지라고.
엘리가 마무리해.
걱정긴 했어.
빠지라고 했잖아.
도망가.
왜 안 빠지는 거야?
끝났네.
이걸 방금 귀여웠다. 이걸 방금 좀 귀여웠는데 나만 봤어요.